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2018 러시아 월드컵 예선 탈락의 아픔을 딛고 다시 한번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자 하는 네덜란드 국가대표팀의 Best 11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최근 2년간 A매치 기록을 바탕으로 정리하였습니다. 첫 번째 골키퍼에는 야스퍼 실러센입니다. 근 2년간의 A매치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소화한 주전 골리는 실러센. 2011년 처음으로 국대 부름을 받은 후 5년 동안 스테켈렌부르크에 밀려 경기에 나서지 못하다 2013년부터 국대 주전 선수로 올라섭니다. 이 당시 아약스 주전 골키퍼였던 베르미어는 7라운드 아인토벤전 박지성 선수에게 골을 허용하며 대량 실점했고, 이때 실러센이 주전 선수로 기용되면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2014 월드컵에서 네덜란드의 준결승행을 함께했던 그는 네덜란드 수비진이 박살났던 시기에도 꿋꿋이 골문을 지켜냅니다. 유로 2020 예선에서 팀의 무패를 이끈 실러센은 장기 부상으로 한동안 네덜란드 대표팀을 떠나 있기도 했지만 2021년 2월 컴백하며 발렌시아와 대표팀의 든든한 수문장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왼쪽 풀백에는 데일리 블린트입니다. 2020년 반다이크의 부상으로 인해서 센터백으로 잠시 자리를 옮겨서 활약하기도 했던 블린트는 작지만 뛰어난 축구 지능으로 멀티 능력을 갖춘 선수입니다. 맨유에서 4년간 뛰며 온갖 욕을 먹었던 블린트는 아약스로 다시 돌아가 22년 만에 아약스의 챔피언스리그 준결승행을 이끈 주역이 됩니다. 2008년 올해 아약스 유망주에 선정되는 등 어렸을 적부터 일찌감치 국대 주전감으로 이름을 올린 그는 2014 월드컵에서 한 골과 2도움을 기록해 네덜란드 축구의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공격적인 풀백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수비로 상대 공격수들을 곤욕스럽게 만드는 스타일입니다. 오른쪽 풀백에는 한스 하테보르입니다. 아탈란타의 주전 풀백인 하테보르는 아탈란타에서 오른쪽 고젠스와 더불어서 환상의 측면 수비수라 찬사를 받으며 아탈란타의 세리에 리그 2위 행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187cm에 이르는 큰 키의 이 오른쪽 풀백은 아탈란타의 역동적인 공격 천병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치명적인 아탈란타 윙백 공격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비록 공격 포인트가 많지 않지만 위력적이죠. 특히 국대 감독 프랑크 데부어가 센터백과 측면 수비수 출신인 만큼 하테부르에게 요구하는 침투 후 상대 수비를 흔드는 모습을 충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0년 장기 부상이 있긴 했지만 그가 선발로 나선 경기에서 진 경기는 단 한 경기에 불과했습니다. 첫 번째 센터백엔 버질 반다이크입니다.
네덜란드는 2014년 월드컵 이후 마땅한 센터백을 발굴하지 못해 월드컵 직후 A매치 15경기에서 25실점을 내주며 실망스러운 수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시기 난세의 영웅이 탄생했으니 그가 바로 버질 반다이크. 쿠만 야프스탐에 이어서 네덜란드 센터백 계보를 이어주었고 리버풀의 EPL 첫 우승, 챔스 우승까지 이끌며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센터백이 되었습니다. 이런 슈퍼스타의 등장은 암흑기라 여겨진 네덜란드 축구의 희망으로 부족함이 없었죠. 개인 수비력뿐만 아니라 수비 전체를 조율하는 능력, 팀을 이끄는 리더십까지 갖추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메이저 국가 대항전에서 승리의 키가 수비력인 만큼 다소 공격이 떨어지는 네덜란드에게 반다이크의 존재는 이변을 기대케 하는 특급 보물인 셈입니다. 두 번째 센터백엔 마티아스 데리흐트입니다. 반다이크 한 명으로 네덜란드 수비 전체가 빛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2019년 아약스 챔스 4강 주역 중 한 명이던 데리흐트가 추가되면서 네덜란드 수비가 엄청난 힘을 받게 되었습니다. 1999년생의 어리지만 뛰어난 피지컬, 반다이크와 궁합은 놀라웠죠. 어리지만 괴물 유망주로 2018년 유럽 골든보이상을 수상을 하며 수비 축구의 고장인 세리에 A로 진출합니다. 2020-21 시즌 초반 어깨 부상으로 몇 경기 뛰지 못했지만 좋은 활약으로 유벤투스 미들맨으로 거듭났고 몸싸움, 태클, 차단 능력은 한층 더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2020년 세리에 A 최우수 수비수에 선정된 스테판 데브라이가 국대 주전 경쟁에서 밀렸을 정도였습니다. 나단 아케 블린트가 간혹 센터백으로 등장하긴 하지만 잦은 부상이 걸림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미드필더에는 프랑키 데용입니다. 2019년 아약스 돌풍의 주역이자 중원의 지휘관이었던 데용은 바르셀로나 이적 후에 한층 더 성장했습니다. 특히 바르셀로나 중원이 많이 흔들렸던 2021년 공수 연결의 시발점으로 착실히 팀에 공헌했고 파트너 부스케츠의 역할까지 도맡아 주기도 했죠. 예리한 킥력과 넓은 시야 그리고 냉철한 판단력으로 네덜란드 중원의 가장 중요한 키를 맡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앙 미드필더긴 하지만 포지션에 구속되지 않을 정도로 축구 지능이 높아 바르셀로나 대표팀 전술이 달라도 모두 매끄럽게 소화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 축구에 창의성을 더해줄 데용의 축구는 앞으로도 기대해봐도 좋을 듯합니다. 두 번째 미드필더는 마르텐 데룬입니다. 아탈란타가 세리에 A 빅4로서의 면모를 보이고 있는 현 시점에서 아탈란타 중원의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마르텐 데룬. 2016년 네덜란드 대표팀에 뽑힌 그는 준수한 수비 능력과 상대로부터 공을 탈취해오는 능력을 앞세워 중원을 누비고 있습니다. 투박하지만 강한 투쟁심으로 중원에서 활약하게 된 그는 데용과 다른 미드필더들이 수비에 부담이 없도록 뒷받침할 예정입니다. 2021년 폼이 오른 데이비 클라센으로 인해서 공격적인 전술 사용 시 데룬이 가끔 빠지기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미드필더에는 바이날둠입니다. 공격적인 미드필더 자리에 반더빅도 있지만 바이날둠은 꾸준하게 오랜 시간 동안 네덜란드 대표팀의 한 축을 담당해왔습니다. 그리고 반다이크가 없는 시간 동안 주장으로 적극적인 득점에 가담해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4골 2도움의 쾌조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버풀에서 마네와 로버트슨의 공격 가담으로 바이날둠의 공격 빈도수가 낮지만 국대만큼은 다릅니다. 바이날둠은 국대에서만큼은 박스 안으로 깊숙이 침투해 득점 장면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창의적인 패스는 데용이 만들지만 창의적인 움직임은 바이날둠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대에서 득점 가담에 그 누구보다 적극적인 선수가 바로 바이날둠입니다. 이런 모습은 현재 리버풀에서 보기 힘들지만 국대에서의 모습은 루드 굴리트의 프리로를 연상케 합니다. 왼쪽 윙어에는 멤피스 데파이입니다. 그동안 최전방 골잡이로 국대에서 뛰며 무수한 골을 넣었던 데파이. 그러나 그는 최근 네덜란드 왼쪽 측면으로 위치를 옮깁니다. 퀸시 프로메스 등 만족할 만한 레프트 윙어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맨유에서 아쉬운 모습을 뒤로하고 프랑스 리옹으로 이적한 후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데파이는 네덜란드 대표팀에서의 영향력은 절대적이기까지 합니다. 암흑기와 부활을 반복했던 네덜란드 축구 역사를 돌이켜보면 다시 부활의 때가 다가오긴 했습니다. 공격진 중 가장 파워풀하면서 날카로움을 보이고 있는 에이스는 단연 데파이. 다만 마땅한 교체 카드가 없다는 게 네덜란드 공격진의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오른쪽 윙어에는 스티븐 베르하위스입니다. 유망주로 주목을 받았던 베르하위스가 잠재력을 터뜨린 시기는 2017년부터입니다. 여러 팀을 옮겨다니면서 재능을 못 피운 그가 페예노르트에 정착을 하면서 마침내 진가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2019년부터 페예노르트의 주장이 되면서 더욱 만개한 그는 2019-20 시즌 리그 15골을 터뜨리면서 네덜란드 리그 득점왕에 오릅니다. 코로나 때문에 리그가 24경기 만에 조기 종료되었지만 한창 골을 몰아치고 있던 상황이었죠. 국대 활약도 이때부터 한층 물이 올랐는데 2020년 보스니아전을 시작으로 5경기에서 2골 4도움의 폭풍 맹활약을 펼칩니다. 베르바인, 라이언 바벨 등이 물망에 올랐던 오른쪽 윙 자리에 베르하위스가 2019년부터 완전히 자신의 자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마지막 공격수에는 루크 데용입니다. 왼발, 오른발 모두 두루 사용 가능한 이 장신의 스트라이커는 2020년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머리로 두 골을 터뜨리면서 세비야의 통산 6번째 유로파 우승을 남깁니다. 188cm의 장신으로 움직임이 그리 재빠르지 않지만 측면의 베르하위스나 데파이의 도움을 받으면 능력이 극대화되는 스타일. 한동안 국대 원톱 에이스로 자리를 굳건히 지키던 데파이가 왼쪽 측면으로 빠지면서 루크 데용에 대한 우려가 있기도 했습니다. 라리가에서 로테이션 멤버였고 한 해 10골 이상 득점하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2021년 3월 A매치 3연전에서 3골을 몰아치며 데용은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현재 빅리그에서 입지는 분명 아쉽지만 그는 빅리그 전 아인토벤 시절 득점왕을 차지했던 이력이 있는 골잡이입니다. 여담으로 몇 년 전 네덜란드 득점왕으로 핫했던 빈센트 얀센은 국대에서 3년 전에 이미 자취를 감췄습니다. 따라서 네덜란드의 약점으로 취급되고 있는 공격에서의 해결을 루크 데용이 풀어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2021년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올라선 최고의 미드필더 중 한 명으로 모두가 입을 모아서 찬사를 보내고 있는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